저희가 이제 거기 대리해서 고소 진행 예정이에요.
네,
근데 아마 내일이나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거 계속 하셔야 되는 상황이신 건가요?
네,
이게 뭐 특별히 요거를
네,
어,
그렇게 안 하신다면 저희가 고소장을 안 넣을 의향도 있어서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연락을 드려봤어요.
예. 그 고소 내용이 뭔가요, 근데?
고소 내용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명예훼손, 저작권법 위반, 정보통신망 이용촉진법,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일단은 고소 예정입니다.
어떤 법률 위반이요?
저작권법 위반, 명예훼손, 그리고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네,
위반.
이렇게 일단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계속 유지하실 생각이신 건지 아니면은 어떻게 저희가 그냥 고소를 하는 게 맞는지 한번 최종적으로 입장 들어보고자 한번 연락을 드렸거든요.
예, 예.
또 그러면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좀 있는데, 저를 고소하신 분이 이제 님인가요?
네네. 예, 맞습니다.
아, 쪽에서 고소한 게 아니고 님이 고소하신 거죠, 저를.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합의를 해도 둘만 합의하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분이 저기 한국인인가요?
네.
외국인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고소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아, 그렇진 않네요. 보니까 내용상으로는.
아, 그러니까 외국인은 아니라는 거죠?
네네.
아, 예. 아, 그러면은, 제가 혹시 어떻게 하면은 고소를 취한다고 하시나요? 그분이?
아, 그 이전에 이제 했던 삭제하고, 그리고 지금 문제가 들 있잖아요.
네.
네네.
삭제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더 이상 이거 관련해서 뭐 명예훼손이나 모욕 뭐 이런 부분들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은 그 고소는 취하신다고 하시거든요.
네.
아, 그냥 앞으로 조용히 그냥 갈 길 가고, 더 이상 언급 안 하고 다 내리면 고소를 취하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를 이제 님이 그렇게 얘기하셨고,
예,
네네.
예.
아, 예. 그러면은 그렇게만 하면은 뭐 아무 일도 없이 합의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그럼요.
아.
예, 예. 합의서 같은 거 하나
아.
예.
저희랑
쓰시고 받으면 제가 바로 고소 취하 넣는다고.
네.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뭐 생각해보고 답변 뭐 드리긴 할 건데, 저는 이거 투자자 보호도 이게 목적 우선이라고 생각돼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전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뭐, 예, 근데.